초대형 산업용 UV printing 시스템 장점 한울 알 오천이백. 지금부터 이 혁신적인 장비의 배송부 설치 그리고 핵심 기술을 함께 살펴보시죠. 프린터는 특수제작된 철제 프레임과 충격 방지 포장으로 안전하게 출고됩니다. 무게는 육 점 사 톤에 달하는 대형 장비지만 한울의 노하우로 이동 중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보호됩니다. 현장에 도착한 프린터는 숙련된 기술팀에 의해 안전하게 배치되고 구성 요소 하나하나를 체크하여 설치를 시작합니다. 알 오천이백은 최대 출력폭 오천백 밀리미터, 최대 스물여덟 개의 코니카 프린터 헤드를 사열 배열로 탑재한 초대형 시스템입니다. 고속 생산을 위한 전력 라인, 네트워크, 공압 및 냉각 설비까지 체계적으로 연결합니다. 알 오천이백의 핵심은 자동화된 생산성, 원터치 공압 롤러 시스템은 다양한 소재의 평탄도와 텐션을 정밀하게 제어해 인체, 인쇄 오차를 최소화합니다. 연질, 경질 소재 모두 연-, 유연하게 대응하여 장시간 작업에도 일관된 품질을 유지합니다. 수냉식 플랫폼과 진공 흡착 장치는 소재 열 변형을 방지하고 프린트헤드와 소재 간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 색상과 해상도를 안정화합니다. 고속 연속 출력 시에도 흔들림 없는 정확한 품질을 구현하죠. 설치가 끝나면 출력 테스트와 사용자 교육, 유지보수 안내까지 진행되며 한울은 고객의 안정적인 생산을 끝까지 책임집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지금 한울과 함께 미래를 인쇄하세요.